오늘부터 금요일까지 담임 목사님께서는 미얀마 노회 목사 안수식과 여러 가지 강의로 출타하시게 됩니다. 오고 가는 길 가운데 안전하시도록 또 건강 상치 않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5일 동안 제가 새벽 설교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야고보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는 가장 실천적인 신약 성경 말씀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흩어져 있는 12지파 앞으로 편지를 보냈는데 그 보낸 편지가 야고보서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피해서 로마 곳곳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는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모여 있었다면, 예루살렘 안에 그대로 있었다면 복음 전파도 또 교회 성장도 느려졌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야고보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핵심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듣기만 하고 깨닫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행해야 한다라는 것이고, 믿음을 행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오늘 본문인 야고보서 1장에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시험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실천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시험으로, 시험을 겪으면서 우리는 인내를 얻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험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도 아니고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우리가 시험에 들게 만드는 시험을 말합니다. 우리의 욕심으로 인한 시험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 이끄는 시험이 됩니다. 이어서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무엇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말과 행동에 대한 겁니다. 이러한 내용을 참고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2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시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의 원어의 뜻에는 우리가 당하는 시련과 유혹이 포함됩니다. 야고보서가 기록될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시험은 주로 믿음을 포기하게 만드는 시련과 유혹들이었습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되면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경제적인 문제 또 사회적인 문제를 감당해야 했고 심지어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당장 박해를 피해서 뿔뿔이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시험이라는 단어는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남다른 의미로 다가왔을 겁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가 당하는 시험도 이와 비슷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믿음의 길을 포기하게 만드는 유혹과 시련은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아니었다면 내가 주일도 열심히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었을 텐데, 주님이 아니었다면 내가 편법을 사용해서 내가 얻는 이익을 조금 더 크게 가질 수 있었을 텐데, 주님이 아니었다면 주말에도 쉬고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살 수 있었을 텐데. 이러한 유혹은 지금 우리도 겪고 있고, 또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 우리가 잘 걸어가고 있는 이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이런 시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러한 시험들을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이유는 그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인내라는 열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내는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당하고 있는 핍박이나 여러 가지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겪는 여러 가지 시험들 속에서도 인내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만듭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지 못하는 것을 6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인내하지 못하는 사람은 한시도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믿음으로 감당해야 할 일들을 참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는 시험들에 우리의 마음은 요동치고 우리 귀에 들리는 소문에 마음이 계속해서 흔들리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인내하지 못하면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게 되거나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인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 길을 잃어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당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지혜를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생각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는 우리가 직면한 당장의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길을 알려주시고 또 비춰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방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지혜를 구하면 우리 아버지 되시는 주님께서는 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지혜를 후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뭘 이런 것까지 구해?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우리가 넘어지려고 할 때 온전히 온전히 인내를 이루지 못하는 상황일지라도 그 인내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주님께서 주신 지혜로 우리는 그 모든 일들을 견뎌내고 인내하면서 온전히 인내를 이룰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구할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할 때 의심하는 마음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구하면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하면서도 의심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정말 이렇게 구할 때 주님께서 이것을 들으실까? 이 기도를 들으실까? 또 그렇게 응답하실까에 대한 의심이 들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서에서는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믿음이 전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는가, 내 간구를 들으시는가 라는 의심 자체가 성립될 수 없는 겁니다. 혹시라도 주님께 간구하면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가에 대한 의심하는 태도로 기도하게 되면 이런 사람에 대해서 야고보서에서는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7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사실 그렇습니다. 믿지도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마치 아빠는 저걸 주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이미 그렇게 결정해 놓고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는 아들의 태도와 같은 겁니다. 달라고 하면 주실 텐데 달라고 해도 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 구하는 태도 자체도 불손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구하는 대로 주시는지 의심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우리는 주로 우리가 구하는 대로 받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께 무엇인가를 간구할 때는 마치 동그란 것을 구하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네모라고 생각하셔서 네모난 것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일이 생깁니다. 나는 동그란 것을 구했는데 주님께서는 왜 네모난 것을 주십니까? 라고 주님께 따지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이 일이 이해가 되고 감사가 되냐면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네모난 것이었구나. 네모난 것이 나에게 딱 맞는 것이었구나 라는 사실을 시간이 흘러서 깨닫게 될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보다 넓고 깊어서 우리가 당장 우리 눈에 필요로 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를 사도행전 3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사람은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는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구걸을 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당장 필요한 은과 금을 주는 대신에 이 사람이 겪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일어나서 걷게 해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은 이와 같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향과 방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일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과 들으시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2절에서는 이러한 시험을 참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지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라는 것을 열매로 받게 됩니다. 그런데 13절부터는 또 다른 종류의 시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시험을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나 요즘 시험에 들은 것 같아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인간의 욕심으로 죄를 지으려고 하는 유혹에 빠졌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게 외부의 핍박으로 인해서 견뎌내고 인내를 얻게 되는 시험이 아니라 내부의 시험으로 자기 스스로가 당하는 유혹과 싸워야 하는 시험이 되는 겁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도 시험을 받지 않으시고 누구도 시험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겪는 시험은 모두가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미혹되는 것의 결과가 되는 것이죠. 본성이 죄인인 우리는 인간은 스스로의 욕심 때문에 유혹에 빠졌다고 할지라도 이것을 하나님의 책임으로 전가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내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시험을 주셨다라고 그 책임을 전가시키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정신을 차리고 잠깐만 생각해봐도 내가 당하고 있는 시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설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죄를 지으라고 나를 유혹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우리가 죄를 짓도록 만드시는 분이 아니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욕심을 가지는 이유는 욕심은 우리를 끌고 다닐 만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들, 보암직스럽기도 하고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먹으면 우리를 마치 하나님처럼 만들어줄 만한 것들에 우리는 시선을 빼앗기기 쉽습니다. 처음에는 씨앗 같던 욕심을 버리지 않게 되면 그 욕심은 어느새 조금씩 자라서 그것이 뿌리를 내리고 욕심의 줄기가 자라서 기둥이 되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어그러뜨려서 죄라는 열매를 맺게 만듭니다. 그렇게 죄가 더 영글게 되면 우리는 결국 사망을 결과로 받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시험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밖에 없습니다. 그 가운데 정말 값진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욕심과 죄로 인해서 사망을 향해 가고 있던 우리의 발걸음을 돌려서 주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자격도 조건도 없는 우리가 구원받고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19절부터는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의 말과 관련된 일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행동과 관련된 것입니다. 말과 행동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내려면 우리가 쓰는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말하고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듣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의 행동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9절부터 21절에서는 말하는 것과 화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에서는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주로 듣는 것보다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말이 많은 사람과 함께하는 일은 종종 어렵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말만 계속하는 사람과 함께 어디를 가야 할 일이 생기게 되면 그 사람을 피하고 싶은 경우가 생기는 것과 비슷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계속하게 되면 사람들도 우리를 피하게 됩니다. 말이 많은 사람도 상대하기 힘든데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화까지 잘 낸다고 하면 정말 상대하기 껄끄러워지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화를 내는 것을 더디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분노의 파괴력은 생각보다 큽니다. 성경에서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 온유함이 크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던 모세도 불평하는 백성으로 인해서 화를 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을 가지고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반석에게 물을 내라 라고 명령하라고, 말로 명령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화가 난 나머지 지팡이로 돌을 쳤고 그 일로 인해 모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눈앞에 가나안 땅에 두고 하나님께로 가게 되었습니다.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분노하면 반드시 후회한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노하게 되면 먼저 우리 자신의 마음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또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줍니다. 더 나아가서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긋나게 만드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의로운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과 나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상대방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에 실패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태도는 말을 많이 하거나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이어야 합니다. 말이 많은 사람이 힘이 있어 보이지만 정말 힘이 있는 사람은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을 듣는 사람입니다. 말을 듣는 것은 말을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상대방의 언어적인 메시지뿐만 아니라 몸짓이나 표정과 같은 비언어적인 메시지를 동시에 파악해야 하고 상대방이 무엇을 말하는지 머릿속으로는 계속해서 요점을 정리하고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답해야 되는지를 계속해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한다면 우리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에 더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을 줄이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분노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말하고 듣는 것에 대해서 강조한 야고보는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23절을 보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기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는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회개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기만 하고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깨달음은 있었지만 회개하지 않는다면 스스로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착각 속에 빠져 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을 23절에서는 우리 모습을 마치 거울에 비친 것으로 표현합니다. 당시 거울은 동으로 만들어져서 물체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 정확한 모습을 보기 힘들고 자세하게 봤다고 하더라도 돌아서면 기억이 희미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말씀을 통해 자신의 잘못된 모습을 보고 반성도 했지만 잘못된 행동에서 돌이키지 않게 된다면 자신의 모습을 보았지만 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으나 회개, 주님께로 돌아서는 과정을 실천하지 않고 그냥 잊어버리고 돌아서는 것과 같은 착각 속에 빠져 살게 되는 겁니다. 죄인인 우리는 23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을 우리 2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27절 말씀을 공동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떳떳하고 순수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주며 자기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에 순종해서 자신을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 이웃을 사랑하라는 명령에 순종해서 당시 아무도 돌보지 않았던 이웃인 고아와 과부들을 돌봐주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복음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제로 실천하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받는 시험에는 우리가 기쁘게 받아야 할 시험과 우리가 받지 말아야 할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쁘게 받아야 할 시험은 우리를 더 단단한 믿음을 갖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지 말아야 할 시험은 우리 욕심에 이끌려서 죄와 사망에 이르도록 만드는 시험입니다. 두 가지 시험 중에 전자의 시험을 기쁘게 받음으로 온전히 인내를 이룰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오늘을 살면서 말을 많이 하거나 분노하지 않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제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전히 우리는 시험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시험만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유혹으로 받는 시험, 결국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게 만드는 시험은 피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또 많은 경우들을 마주치게 됩니다. 그 가운데 화가 나고 또 어려운 일도 생기겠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세속에게서 구별되게 지키도록 만들고, 또 우리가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미얀마로 다녀오십니다. 거기서 목사 안수식과 여러 가지 강의를 감당하시게 되는데 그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께서 안전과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그 모든 일정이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더 값진 것을 채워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주님의 영광만이 또한 주님의 이름만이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의 주인 되실 줄 믿으며 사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